안녕하세요. 알파맘 아이리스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떡국떡을 에어프라이어에 넣고 돌리는 것을 보여드릴게요. 자, 떡국떡 지금 집에 다들 많으시죠? 아무래도 설날 금방 지나고 했기 때문에. 근데 이것을 이제 떡국만 끓여 먹는 보다는 물론 뭐 이걸로 떡볶이도 해 먹고 다른 것도 해 드실 수 있겠지만 에어프라이어에다가 떡국떡을 한번 구워 보겠습니다. 자, 저는 에어프라이어를 자주 세척을 안 해요. 왜냐면 그냥 굽는 용도이기 때문에 이렇게 종이 호일 같은 거 있으시면 종이 호일을 깔고 쓰시면 굳이 에어프라이어를 자주 세척하지 않아도 되거든요. 저는 이렇게 에어프라이어 크기에 맞게 종이 호일을 잘라서 깔아줍니다. 깔아준 다음에 자, 떡국떡을, 저는 이걸 떡국떡을 냉동 보관하거든요, 보통. 그래서 떡국 끓이기 전에 이렇게 물에다가 담궈놨다가 한 삼십 분 이상 담궈놨다가 떡국을 끓이면 맛있는데, 오늘 또 이렇게 물에 담궈놨던 떡이에요. 그래가지고 물기가 살짝 묻어있는데 이거를 뭐 키친타올로 다 닦으면 좋게 하겠지만 귀찮은 관계로 <laughs> 그냥 넣도록 하겠습니다. 뭐 에어프라이어에 이렇게 넣고 굽다 보면은 물기가 다 마르겠지라는 생각을 하면서 이렇게 넣을게요. 웬만한 거는 다 에어프라이어에 구우면 다 맛있으니까 이것도 되게 맛있을 거라는 생각은 해봅니다. 옛날에 우리 어릴 때 보면 난로 같은 데다가 떡국떡을 막 구워서 먹어서 이렇게 떡국이, 떡이 이렇게 부풀어 오르게 구워서 막 먹고 막 그런, 그랬던 기억은 있는데요. 요즘에 난로를 집에 쓰는 집이 잘 없죠? 자, 이 정도? 이 정도 넣어볼게요. 아이고. 자, 백팔십 도 한 칠 분 먼저 돌려볼게요. 지금 삼 분가량 남았는데요. 어떻게 됐나 중간 확인을 하겠습니다. 에어프라이어는 중간에 돌리다가 중간에 뚜껑 열어도 되거든요. 이렇게. 오, 많이 부풀어 있네요. 이야, 엄청나게 부풀었다가 뚜껑을 여니까 이게 다시 가라앉았어요. 이거를 좀 뒤집어 주겠습니다. 굳이 안 뒤집어도 될 것 같긴 한데 뚜껑을 열었으니까 <laughs> 뒤집어 주겠습니다. 이게 습기가 살짝 이렇게, 아까 이게 물에 담가놨던 거라서 습기가 살짝 덜 마른 것도 있고, 그래서 뭐 귀찮으시면 안 뒤집어 주셔도 될 것 같긴 하네요. 떡이 물에 담가놨던 거라서 많이 부풀었네요. 이게 딱딱하게 굽혀진다기보다는 약간 몰랑몰랑하게 이렇게 굽혀진다는 느낌? 그런 게 좀 있습니다. 아이고, 좀 뒤집었으니까 자, 다시 잡고 자, 이제 시간이 다 되어서 열어보겠습니다. 자, 떡국떡이 이렇게 빵빵하게 이렇게 되게 뚱뚱해졌죠? 네, 요러, 요렇게 됩니다. 이렇게. 아이고, 다른 것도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떡국떡이 뚱뚱해, 뚱뚱해. 자, 안 구운 떡은 요렇게 납작하잖아요, 그죠? 요렇게 뭐 납작한데 이렇게 구운 떡은 빵빵해요, 빵빵해. 근데 이게 또 시간이 지나면 살짝 다시 가라앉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좀, 음, 깔끔하게 드시고 싶으신 분들은 이렇게 드시면 될 것 같고, 이걸 좀 더 맛있게, 물론 살은 좀 찌겠지만 드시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다가 버터 녹인 거를, 그러니까 허니버터칩 만들듯이 버터 녹인 거를 이렇게 넣고, 그러니까 버터 녹인 거를 이렇게 떡, 떡에다가 발라가지고 거기다가 이제 올리고당이나 아니면 설탕 같은 거 살짝 뿌려가지고 에어프라이어 돌려서 먹으면 더 맛있을 것 같아요. 근데 물론 살이 많이 찔 거예요. 물론 이렇게만 먹어도 살도 많이 쪄요. 이게 다 백미잖아요. 그러니까 현미가 아니고 어쨌든 쌀을 그냥 떡을 먹으면 떡이 일반 쌀보다, 일반 밥 먹는 것보다 더 양이 많이 들어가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떡을 많이 먹으면 살이 쪄요. <laughs> 그래서 참, 아유, 세상에는 살찔 일이 참 많네요. 자, 이렇게 담아봤습니다. 자, 에어프라이어에 구운 떡국떡을, 어, 블랙커피하고 같이 먹으려고 이렇게 놔뒀습니다. 그리고 이거를, 어, 제가 양념을 전혀 안 했기 때문에 짜잔, sweet chili sauce 여기다가 찍어 먹으려고 준비를 해봤습니다. Sweet chili sauce 없으신 분들은 그냥 올리고당이나 뭐 꿀에 찍어서 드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것도 없으면 설탕에 찍어 드셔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물론 살은 다 찝니다. <laughs> 자, 그래가지고 여기다가 이 뚱뚱하게 된, 어머, 얘는 안 가라앉네요. <laughs> 뚱뚱하게 된 에어프라이어에 구운 떡을 자, 찍어서 이렇게 찍어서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음, 겉이 바삭바삭하고, 물론 이게 이제 물에 담궈놨던 거라서 좀 더 그런데요. 이게 만약에 떡국떡을 물에 안 담그고 바로 구우면 더 바삭바삭할 것 같아요. 근데 저는 너무 바삭하면 너무 딱딱하니까 물에 담궈서 했더니 떡국 안은 촉촉하고 겉은 바삭바삭하고 되게 맛있네요. 되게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간식입니다. 그러니까 아이들 배고프다 할 때 떡국 끓여주기 되게 귀찮으시면 <laughs> 이렇게 구워서 아이들 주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음, 맛있네요. <coughs> 살 빼기 참 힘듭니다. 세상은 넓고 먹을 거는 많고 맛있는 것도 너무 많아요. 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자, 냉동실에 떡국이 있거나 냉장실에 떡국이 있으면 한번 에어프라이어에 구워보세요. 네. 이번 영상 마음에 드셨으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